안녕하세요. 혜화신당입니다. 어, 오늘은 말띠들 음, 신축년 운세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벌써 어, 양력으로 어, 삼월달이고 음력으로 일월 금음인데 날짜가 너무너무 잘 가고 응? 세월이 참 유수와 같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많이 힘드시고 음, 다 아, 모든 사람들이 음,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힘들어 하는데 어떻게든 예, 혜화신당 음, 다 아, 이렇게 조언을 좀 얻어서 음, 참고를 좀 하시고 앞으로 잘 나가기 바랍니다. 오늘은 말띠들, 어, 말띠들 성향을 보면은 어, 이 완전히 이 넘을 위해서 많이 이 베푸는 사람도 많고 또 자기가 주장 응, 뚜렷하게 응, 하는 사람들도 많고 천복성을 타고나다 보니까 말띠들이 음, 베푸는 미덕을 많이 해야 어, 좋을 듯 싶습니다. 비 오고 난 뒤 땅이 굳듯이 원래 말띠는 막힌 운이 조금씩 조금씩 열리는 해라고 봅니다. 서른두 살 경오생, 사십넷 무오생, 오십여섯 병오생, 육십여덟 갑오생 띠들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서른두 살 경오생부터. 경오생은 해를 말하자면 뜨는 해, 음, 막, 막힌 운이 술술 풀리는 해라고 보면서 운기가 아주 좋다고 봅니다. 어, 결혼, 결혼 운도 열려있고, 음, 연인 음, 관계, 또 이 반려자를 만나는 그런 음, 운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이제 이 직장, 음, 이 직장을 구하시는 분들, 또 뭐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분들 여러 방면으로 음, 운이 괜찮다 보니까 직장도 내가 원하는 직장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시험운, 음, 자격증 많이 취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노는데 그걸 다 할 수가 없죠. 열심히 노력하면은 어, 경오생들 올 한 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오생 사십네 살 무오생들을 보면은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인간 동토가 아, 많이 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손재수, 이 또 인간의 구설, 관재 이런 게 좀 많이 보입니다. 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올 한 해 이 조상이 활동하는 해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무오생들은 이 상갓집 이렇게 가는데 좀 조심을 하시고, 음, 문상, 문병, 음, 이런 이렇게 이제 상문으로 가다 보면 주당이 걸릴 수도 있고, 그러니 이 가시더라도 내가 방패를 해가 가시고, 응? 이 올 해운 자체에서 조금 이 구설이 많이 들다 보니까, 음, 무오생들이 조금 힘이 들 것 같아요. 그러나 이 공직자들을 보면은 어, 또 승진운도 있습니다. 승진운도 있고, 근데 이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 여러 방면에 조금 인간의 말썽이 나다 보니까 좀 조심을 하시고, 음, 참을인자, 어, 세계면 살인도 면한다 하듯이 내가 좀 많이 참고, 어, 인간의 정리정돈을 좀 해야 되겠어요. 에, 믿는 사람한테 이렇게 또, 어, 이 배신을 당할 수도 있고, 어, 인간 동토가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리 친하더라도, 어, 속의 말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어, 또 남의 말 하지 마시고 그렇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무오생들은 이렇게 보면은 끼가 많기 때문에 연예인들도 많고 보면은 또 올 한 해에, 음, 예, 음, 가정에서도, 어, 이렇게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고, 그러니, 음, 내가, 어, 많이, 어, 미덕을 가지셔서 조금 조금 양보하시고 그렇게 가면 아주 좋을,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오십육 병오생, 어, 병오생들은 올 한 해를 보면은 이동이 좀 굉장히 많아요. 어, 사업 변동도 좀 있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이 올해 병오생을 보면은 이제 이 병오생 자체에서, 어, 이 성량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예, 탁월한 지도력을, 어, 지니고 있고 또 결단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 사람과 좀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리분별 잘 하시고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의를 좀 정리를 잘 하시어서, 어, 사람을 정리를 좀 하셔서, 어, 이, 뭐, 이 사람 정리란 이렇게 내 주변에, 응? 그, 이 가정 말고 옆에 이렇게 친구라고 만나고 이렇게 하시는데, 어, 좀 시끄러운 일이, 응? 망신수, 망신수가 좀 들어있기 때문에, 어, 좀 정리정돈을 잘 하셨으면 싶습니다. 올 한 해에 그래도 병오생들은 귀인이 이, 나타나서, 어, 이 돕는 해운이 되니까 병오생들은, 어, 좋은 반면 나쁜 것도 있지만은 그래도, 음, 많이 돕는 자가 많이 나타나고, 음, 그러니 병오생들은 올해 괜찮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어, 내가 살아가는데, 음, 많이 많이 노력하고 그렇게 달리면은, 음, 말이 힘차게 나가듯이 병오생들도 힘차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육십여덟 갑오생. 갑오생들은 올해 매매운이 많이 들어있어요. 매매운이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사고 팔고, 응? 뭐 땅을 산다든지 상가를 산다든지 어, 사고 팔고, 응? 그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서 어, 이동이 많기 때문에 문서를 사, 잡거나 팔거나, 응? 그런 그게 많이 있어서 괜찮을 듯 싶습니다. 어, 이때까지 뭐 안 나갔던 거, 어, 뭐 잡고 있음, 저거 잡아 잡고 있다 하든지 하면은 올해는 그래도 어, 이동으로 어, 매매를 할 수 있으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갑오생들을 보면은 작년에 참 힘들었을 거예요. 육십일곱에 어, 다치는, 음, 팔, 팔이 부러지던가 다리가 부러진다든가 이렇게 낙매수가 많아서 많이 다치고 했는데 올해도 음, 이렇게 딴 거는 괜찮은데 이 건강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관절이 굉장히 안 좋고 또 그리고 이 중풍, 음, 풍이 올 수 있으니 뇌 쪽으로도 좀 조심을 하셔야 뇌, 어, 자칫하면 쓰러지는 형국이 되면은 뇌출혈로 해서 중풍이 올 수도 있고, 그러니 건강을 많이 많이 챙기시기 바랍니다. 음, 갑오생들은 어, 올 한 해에 보면은 자식의, 응? 자식한테 좋은 소식도 많이 들리고 자식으로 인해서 기쁜 소식도 많이 듣고 그렇기 때문에 갑오생들은, 갑오생들은 올 한 해가 아주 괜찮은데 건강만 좀 유의하, 어, 좀 많이 많이, 응? 지켜야 되겠습니다. 몸에 좋다는, 음, 이렇게 한약도 좀 지어 드시고 어, 또 운동도 좀 하시고, 음, 그렇게 갑오생들을 보면은 또 우리 이렇게 우리 같은 이렇게 무당들도 많은데 갑오생들을 보면 하나같이 다 어, 무당 세계에 있는 분들은 다 잘 부리고 잘합니다. 어? 내가 앞장을 서서 내가 어, 이 그리고 이 많이 많이 하기 때문에 갑오생들을 보면 우두머리, 응? 우두머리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많고 어, 또 이 갑오생들은 이 공직자들도 많이 펜대를 많이 굴린 사람도 많고 갑오생들이 머리가 많이 영리한 편입니다. 어, 올 한 해에 어쨌든 어, 다 혜화신당에서 이렇게 음, 말띠들 얘기를 했는데 어, 달로 달 달하고 또 어, 일진 일 그 하루하루 태어난 날짜 그렇게 모든 게 어, 사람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어, 물론 아닌 분도 계시고 음, 그러나 어, 모든 전반적으로 통해서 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다 아, 혜화신당 음, 말, 이야기를 듣고 조금 참고를 하시고 음, 그렇게 하, 하시라고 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떻든 이 한 해에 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어, 예, 사업하시는 분, 영업하시는 분 모두 다 힘이 드는데 혜화신당에서 항상 응원을 합니다. 응원을 하기 때문에 뭐 어, 궁금한 점이 있거나 또 어, 이렇게 내가 힘들고 할 때는 항상 응, 문의 주시고 응, 찾아주시고 응, 그렇게 하시면 어, 혜화신당에서 성의껏 다 성심성의껏 응, 이야기를 하고 또 어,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항상 좋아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 힘으로 혜화신당 항상 응, 이렇게 어, 띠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말을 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제가 어, 언변, 언변이 없다 보니 어, 부족한 점도 많을 거예요. 이쁘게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항상 감사합니다.